자, 맞서보죠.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.
타겟 포착. 1시 방향.
이미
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색출했습니다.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.
육참. 골절.
비틀거리고 있는 개체가 보입니다. 이전까지 있었던 대부분의 관리자들은 이 타이밍에서 결정적인 일격을 지시하곤 했죠.
벤다하면 사활을 건다.
합격장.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어떤 시간과 공간에 계시는 관리자님이 들을진 몰라도 그때를 위해서 미리 음원을 녹음해야 한다는 거군요. 아, 이런. 이것도 녹음되고 있는지는 미처 몰랐네요.
점 찍었네.